안녕하세요. 오늘 개봉할 게임은 우노 플립입니다. 우노가 출시한 지는 꽤 오래됐을 거예요. 어, 십 년 이상 됐을까? 아무튼 엄청 오래된 게임인데 어, 새로운 버전이 나왔습니다. 기존에는 그동안 테마만 변경돼서 거의 나왔었는데 뭐 유명한 뭐 비티에스 우노 버전도 있죠. 근데 이거는 플립입니다. 좀 새로운 룰이 추가됐고요. 카드를 이제 양면으로 사용 가능한 게임입니다. 뒤집어서 좀 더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우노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플레이 인원은 두 명에서 이제 네 명, 아니, 열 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하고요. 칠 세 이상 사용 가능하고 메텔 게임즈에서 이제 출판을 했습니다. 여기가 이제 판권을 소유하고 있나 봐요. 항상 이곳에서 출시를 하더라고요. 이런 이미지상의 그림으로 보면 이게 플라스틱 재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개봉은 해봐야 할 것 같고요. 측면 디자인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어, 특별한 건 없어요. 음, 예. 한국어 버전이고요. 근데 카드에는 언어 요소가 많지는 않아요. 그리고 영문으로 돼 있을 것 같아요. 네, 플립이라는 표시가 살짝 보이는데 영어로 돼 있네요. 일단 개봉을 해봐야 정확한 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플라스틱 재질이 아닌 것 같아요. 예, 종이 재질이네요. 카드 두 벌이랑 룰북이 들어있습니다. 영어 rulebook인데 한글이 같이 첨부되어 있겠죠. 쭉쭉쭉쭉쭉 내려가면 뒷장이 한글 rulebook으로 되어 있습니다. 총 양면 카드 백십이 장이 들어있다고 나와 있고요. 룰이 꽤 많아 보이긴 하지만 크게 우노 룰에서 많이 달라지는 건 없어요. 카드 뒤집는 기능 정도. 여기 이제 특수카드를 보면은 플립 카드가 있죠. 네, 이 카드가 나오면 이제 밝은 면 카드를 반대 어두운 면으로 뒤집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좀 다른 게임 양상을 보일 것 같은데요. 네, 한국어판은 코리아 보드게임즈에서 출시를 했고요. 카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종이 띠지로 되어 있고요. 네, 친환경. 음, 약간 모서리 사이드면이 또 카드가 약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앞면은 다 밝은 면이에요. 근데 뒷면은 이런 식으로 테두리가 어두운 면으로 되어 있습니다. 컬러감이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밝은 면, 플립 표시가 다 있네요. 음. 우노는 예전에 어플로도 자주 했던 게임인데 이번 구정 때 가족들과 함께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아, 컬러감이 이뻐요. 약간 채도가 높은 컬러군이죠. 나머지 카드도 살펴보겠습니다. 블루카드 역시 플립 표시가 다 있네요. 어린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는 게임이에요. 마지막 그 우노를 외칠 때 그 짜릿함. 이게 종이 재질이 아니고 플라스틱 재질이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, 한때 그 우노 오리지널 버전, 방수 버전도 출시를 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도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. 카드 사이즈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가로는 오 점 육 센티미터고요. 세로는 팔 점 칠 센티미터 되네요. 네, 이상 UNO Flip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